제가 그 십일월 일일 날, 그 십일월 일일이 화요일이거든요. 화요일 날 어, 사 주해서 무료 강의를 할 예정이에요. 무료 강의할 예정인데 이게 뭐냐면 그 요즘 이제 앞으로는 접촉의 시대가 아니에요. 왜냐면 보통 우리가 현재도 코로나로 인해서 접속 시대이거든. 그러다 보니까 줌이 활성화가 되어 있고 대체로 에스엔에스로 대화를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어, 그러다 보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직접 만나서 대화할 일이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원래 제가 요거 강의를 한 시, 어, 하게 된 계기가 선생님이나 엄마들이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제가 이제 많이는 모르지만 제가 알고 있는 거를 최대한 엄마들이 같이 공유를 하면 자녀하고 소통하기가 좋겠다, 이 생각을 해서 제가 처음에 강의 시작한 이유가 그거였거든요. 그거였는데 이제 점점점 그 접촉할 시간이 거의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그리고 또 앞으로는 그 유레너스 그리고 천왕성이든 어쨌든 그 물병자리 시대이다 보니까 굉장히 이런 그 접촉할 기회가 별로 없어요. 어, 그러면은 사람들은 그 접촉할 타이밍을 언제쯤 접촉할 수 있을까 이런 거를 에, 저기 기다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매년 이제 그 항상은 못해도 매달은 못해도 한 일 년에 최소 한 두 번, 두 번에서 세네 번 정도는 이런 접촉의 강의를 좀 해야겠다 해가지고 그 네 번, 네 타임을 배정을 해놨어요. 이번에 가을 시즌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십일월 일일부터 해서 화요일날 오전 열 시 반에, 저는 이제 오전 강의만 해요. 오후는 되게 밤이랑 힘들더라고. 내가 컨디션 자체가 받쳐주질 않은데, 그래서 오전 강의로 해서 첫 번째 제가 배정을 뭘로 했냐면, 이제 그 강의 스케줄은 좀 바뀌겠지만 첫 번째는 우리 건강, 그리고 두 번째는 진로. 진로는요, 나의 진로도 되고요, 자녀의 진로도 되고요. 세 번째는 관계성. 그러니까 그 저기 보통 우리는요, 사회성, 관계성. 우리 사회생활 할 때 관계성 때문에 되게 힘들어하거든요. 요거하고, 그리고 네 번째는 나의 내적 갈등. 내가 어떠한 어, 내면을 가지고 있는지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직 정확한 그 커리큘럼은 아니지만 그래도 요 정도 하면은 좀 되지 않을까라고 해가지고 지금은 요렇게 지금 해놨어요. 그래서 올 가을 시즌이 이렇게 하고, 그리고 제가 그 저기 삼십 년 주기가 이번에 끝나거든요. 일월 중순쯤에.
그러니까 끝나기 전에 원래 내가 생각했던 그러한 스타일의 강의를 좀 무료로 해드려야겠다라고 해서 무료 상담은 지금 계속 꾸준히 하고 있고, 근데 무료 상담하는 게 되게 좋아요. 근데 무료 강의도 이렇게 하면 서로 좋겠다라고 해서 이제 무료 강의를 하는데, 벌써 내가 사무실에 말하기 전에 누군가가 얘기를 해가지고 벌써 신청한 사람이 있는 거야. 안 실장이 깜짝 놀라는 거야. 어, 이거 내가 연락을 안 받았는데 벌써 <laughs> 전화로 신청을 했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저기 하는데, 근데 저는 인원수가 우리가 여기가 많이 못 앉잖아요. 그렇지만 한 명이라도 하겠다. 이 마음이니까 한 명이면 안 하겠다가 아니고 한 명이라도 해야겠다. 그럼 한 명 하면 그냥 이제 일 대일 상담하는 듯이 하면 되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그 마음이니까 그냥 뭐 사람 안 오면 어떡하지 이, 이 마음은 아니고 <laughs> 그냥 한 명이라도 하니까 이미 한 명은 <laughs> 신청했어. 그래가지고 지금 하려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혹시 주변에 뭐 좀 별자리에 대해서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신청하시면 되고, 그 대신에 어, 기존에 하시던 분들은요 해당 사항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요거는 이제 한 번도 접하지 않으셨던 분들한테 이제 같이 이제 어떤 어, 그 접촉하면서 대화를 좀 나누고 싶다. 그 마음으로 지금 제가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가을 시즌하고 내년 봄 시즌도 할 예정이고, 그래서 꾸준히 최소 할 수 있으면 제가 십 년 이상 해야겠다, 아니면 계속 해야겠다 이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겠다라고 싶어서, 그래서 주변에 혹시 하신다고 하시는 분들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오셔서 강의 장소는 여기니까 이쪽에 오셔가지고 혹시 줌으로 안 돼요? 라고 하는데 줌으로 안 돼요. 왜냐면 제가 하려고 한 게 접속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아, 접촉이기 때문에 접촉하는 강의, 이런 강의를 하고 싶다, 이런 거죠.
십일월 일 일부터 사 주요?
예, 십일월 일일부터 매주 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해서 사 주 강의할 거예요.
음, 일 일, 팔 일, 십오 일, 이십이 일 이렇게 되겠네요.
네, 그래서 십일월 달에 지금 할 예정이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화요일. 네.
주변에. 네, 이렇게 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이 강의에 대해서.
목요일 수업은 언제부터예요?
아, 목요 수업은 시월 십삼일 날 오후에 중급반 시작해요. 중급반.
시월 십삼 일이요?
예, 시월 십삼일 목요일 오후 두 시 반에. 이건 줌을 해요.
줌하고 이게 이제 마지막 중급반이고 지금 선생님들이 기다리는 분들 계셔가지고 한 번 더 개설하거든요. 그러고 나서 지금 목요반 오전반 그 저기, 어, 끝나면 지금 중급반 하고 있거든요. 끝나면 거기에 고급반이 한 번 더 배정될 거예요. 이 고급반은 기존에 하던 방식 그대로 고급반 배정될 거여서 지금 그래서 목요반만 거기에 이제 중급반하고 고급반이 한 번씩 더 배정될 예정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제 내년에는 패턴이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왜냐면 저도 이제 잘 모르니까. 그래서 하지만 지금의 스타일하고는 다르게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지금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하고 있어요.
선생님, 그럼 목요일 날 오후 중급밥은 온라인이 되는데 고급은 혹시 안 되시는 거죠?
음. 안 돼요. 고급은 안 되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그 계속 지금 번역하고 있는 책이 되게 좋더라고. 그래서 되게 어려워요. 야, 내가 기초 그 학습이 제대로 안 돼 있으니까 더 어렵더라고.
어떤 기초학습이 안 되신 거예요?
그래서 그게 <laughs>
아니, 선생님이 기초학습이 안 돼 있다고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그 세계사나 이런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아, 그런.
그러다 보니까 어 근데 어, 어린 아이들이 이 별자리를 좀 빨리 접하면 진짜 좋겠다 이 생각을 해요. 저는 보석을 제가 삼십 년 했잖아요. 보석 우리 저한테 지, 어, 질문하는 게 뭐냐면 나이가 오십, 육십 대가 되면은요 보석이 여성으로서 하는 직업이 되게 좋아요.
음,
그런데 문제는요 전문가로 가는 게 힘들어요.
음,
이 보석을 전문가로 가기 위해서는요 이십 대부터 해야 돼요. 원래는.
음.
그래야 꾸준히 해야 진정한 전문가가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별자리도 어려서 접하면 진짜 좋아요.
어, 왜? 아니야, 지금. 아,
그래서 저는 보통은 어렸을 때 접하면 뭐가 있냐면 지식적인 건 빨리 하지만 그 저기 어 실질적으로 실전에서 쓰는 거는요 나이가 있으면 좋아요.
아,
실전에 쓰기에는 나이가 있으면 좋은데 기초 바탕이 되는 거 있잖아요. 지식적인 거.
음, 음, 음.
그런 것들은 어린 아이들이 굉장히 빨리 습득을 해요.
음,
그러면 지식이 바탕이 되면 지혜가 생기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 저는 그 저 보석을 삼십 년 동안 해왔으니까 보석의 바탕을 저기 이십 대 때부터 해왔잖아요. 그걸 바탕으로 해서 갔기 때문에 보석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음,
어렸을 때부터 했으니까. 근데 그리고 젊어서 했으니까 충분하잖아. 근데 지금 나이가 들어서 가면은 일단은 조금 그 조급함이 좀 있어요.
받아들이기.
빨리 하고 싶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젊어서 이십 대, 삼십 대에 접하는 게 진짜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 대신에 이제 나이 들어서의 또, 또 좋은 부분도 있으니까 그래도 이제 그 충분히 나중에 그 어, 어린 아이들이 접해서 누군가를 가르치기에는요, 빨리 접하는 게 실은 되게 좋아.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도 있긴 있더라고요.
그 나이 먹어서 공부가 열정만 있지 사실 돌아서면 잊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서 장단점이 있다라는 거지.
저도 지금 예, 예, 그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마 나중에 선생님은 이미 이제 <laughs> 기초 지식이 되니까 되겠지만 제 번역을 하다 보니까 <gasps> 모르는 게 너무 많은 거야. 아, 야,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다 처음부터 공부하기에는요, 그 시간이 없더라고. <laughs> 저도. 그래서 그런 거 진짜 많이 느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좋은 책들이 많구나 이 생각 되게 많고요. 그리고 어쨌든 지금 번역한 책들이 별로 없으니까 지금 공부하시는 선생님들이 다행히 영어 선생님들이 많아서 그 배워서 원서를 가지고 번역을 해서 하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그동안 번역을 안 한 건 수요가 없으니까 안 했거든요.
음, 그럼 얼마나 좋아. 그쵸.
그런데 지금 앞으로는 수요가 있을 수 있는 소지가 되게 많아지고 있으니까 해놓으면 충분히 괜찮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저한테 온 에너지에 맞게끔 살았기 때문에 저기 한 거고, 이제는 그 내, 내년 이후의 삶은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이제 그때는 이제 그때 가서 지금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 이제 별자리 처음 내가 했을 때 초심으로 돌아가서 이런 강의를 좀 해줘야겠다 이 생각을 한 거예요. 네, 이렇게.
그러시네.
그래도 안 들어오셨네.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도 안 들어오신 분 계셔가지고 제가 아유, 네, 어쨌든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오늘 마지막 플루토, 플루토가 그 저기 트랜지 플루토인 거죠. 그래서 트랜지 플루토에 대해서 이제 할 거고요. 우리 이 플루토라는 이 명왕성이라는 행성은요, 우리 메이저 행성 중에서 가장 알기 어려운 그거인데, 우리 이제 보통 보면은 미묘하다. 그 미묘함의 차이를 아는 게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는 이게 뭐냐면 명왕성 딱 보면은 죽음과 재생을 통해서 변형을 추구하는 기능이에요. 변형. 그러니까 완전히 색다른 걸로 바꿔서 나오거든요. 요게.